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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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왜, 왜 아야? 아, 뭐야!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생겨나? 왜 이렇게 생겨나? 그만 생겨나! 그만 생겨나! 그만 생겨나! 잼프, 잼프는 할만하죠. 너무 어려운 맵만 아니면은. 어허. 자. 아, Z인데! 이거는 그 합리적으로 가이드가 돼 있었는데, 제가 반응을 늦게 했어요. 이거는 내 잘못이야. 야, 잠깐만. 이게 맞아? 아, 좋아요. 이득. 일보 이득. 뭐야, 뭐, 뭔데? 어디로 가야 되는데? 자, 얘를 갖다가 던져. 아, 오케이, 오케이. 큰일 날 뻔. 어디야? 어디, 어디로 가는 거야? 이게, 이게 맞아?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아, 일로 가서 이렇게 팔 초, 팔 초 남았는데? 큰일 났고. 시간이 되게 많이 부족하네. 자. 에헤이. 이거 안 맞고 갈 수 있나? 아! 자식이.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방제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목숨이 적잖아요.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됐죠? 아, 십 코인만 더 주지. 에스엠비 투 셀 점프 이거 진짜 어려운데? 한 번만 시키는 것도 못하거든요? 아, 아하.
진짜 어려운데 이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저렇게 하지 말걸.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예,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건 너무 어렵잖아요. 여기 착지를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게 더 쉬운 방법인데 제가 생각을 못했어 이거를. 저거 열 번에서 한 번도 안 될걸? 자, 지금 맵이 개판인데 링크를 주네? 링크, 링크만 먹으면 돼. 링크만 먹으면 돼. 불을 두 개가 날라오면은 딱 넘어가. 링크만 먹으면 되죠? 아, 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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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한 번만 더. 깨면 삼 번이니까요. 얘를 여기다가 놓고, 아, 아, 아! 아! 큰일 났다. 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일루 가면 어쩔 건데, 니가. 일루 가면 뭐 할 수 있는데. 물음표. 이거는 그거죠? 엉직한 다음에 점프해가지고 들어가기. 이거죠? 쉽죠? 올 월킥. 이거 님들아 육십팔 개나 조회고 있어요. 아, 잠깐만. 어. 아! 아, 다 깼는데.
됐죠? 이득 받죠? 동전 이득. 좋습니다. 스파이크드 버섯 오십일 초? 아, 오십일 초 하면 안 되는데?
일 년.
일 년! 일 년 감사합니다. 아리오님 일 년 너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잠시만요. 지금 어떻게 왔지? 정말 감사합니다. 이걸 지금 어떻게 한 번에 하고 있는 거야? 아! 아! 쳤으면 됐잖아. 쳤으면은. 아, 아직 기회가 있었는데. 쳤으면 됐잖아. 뭐야. 자, 이렇게 여시면 됩니다. 온오프를. 좋고. 좋고. 이런 이보죠? 딱. 이런 삼보죠? 아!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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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네! 깜짝이야! 아, <laughs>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재치 있는데? 아, 이 정도 조크는 인정이지. 이 정도 조크는 인정입니다. 근데 보너스 못 먹었으면 기분이 상할 뻔했어요. 가시돌이. 이거 밟아가지고 지금 버섯 먹으라는 거 아니야? 밟아가지고 버섯을 딱. 좋죠? 아, 깜짝이야. 야, 아! 오! 으. 얘 잡으면 안 되나? 에헤이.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계속, 아, 잡아도 되네요. 이러면은 들어가서 못 들어가고, 친구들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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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잠깐, 잠깐만, 잠깐만. 어, 여, 여기가, 여기가 열렸어, 여기가 열렸어. 자, 이 자식, 아! 아, 협동 플레이를 알았어, 알았어. 잘났어, 아주. 혼자서도 못 죽이니까 이거 잘하면은 셀을 얻을 수 있거든요? 셀을 얻으면 엄청 쉽단 말이야, 게임이. 이 친구가 이, 이 블록 위에 딱 올려줘야 돼요. 블록 위에 올려줘야 내가 쳐가지고 셀을 얻는단 말이야. 지금! 일로와. 일로와. 전 신이거든요. 근데 여기 넘어갈 수 있지. 이 정도 넓이면은 넘어갈 수 있어요. 네, 맵이 망가졌습니다. 이러면 나오자마자 잡으면 돼요, 다. 아, 있어 보세요. 이게 셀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엄청 크단 말이야. 저의 계획을 아시겠어요, 지금? 있는 거랑 없는 거의 차이. 오십 원. 있는 거랑 없는 거의 차이. 보세요, 이거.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 컷이다, 이 녀석아. 얘는 꽃이겠지? 망토가 나오네. 간신배 같아요. 좋습니다. 얼마나 쉬워, 이거 봐봐. 자, 이거는 날면 됩니다. 망토니까. 컷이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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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우, 깜짝이야. 아, 좋아요, 좋아요.
이러면은 버섯이고 피고. 이러면은 깼죠? 깜짝이야. 깼죠? 큰일 났는데? 얘를 들고 컷! 일 타 이 피. 버섯이 없네. 아, 이 밑으로 가는 게 정석인가봐. 지금 밑으로 가서 줄기를 꺼내오고. 셀이 있으면 얼마나 편해. 저런 거 안 해도 되잖아요. 됐죠? 자, 지금부터 소리 안 지르고 클리어 하겠습니다. 다섯 개. Insect ladder. 자, 버섯을 주고요. 아, 요런 느낌. 이 꼬충이가 고개를 약간 틀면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야 됩니다. 큰일 났네. 자, 이럴 때는 돌아가요. 맨 처음으로. 당황하지 않고 소리 지르지 말고. 어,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건 안 좋아요. 다시. 자꾸 틀어지네. 뭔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다시 왼쪽, 다시 왼쪽, 다시 왼쪽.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끝까지 가면 되겠죠? 좋고, 좋고, 좋고. 동전이 왜 이렇게 애매한 데 있는 거야, 자꾸. 먹지도 못하게. 아, 안 좋고. 하지만 와! 자, 다음부터 깨겠습니다. 소리 안 지르기. 다음부터 깰게요. 아하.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건데? 왼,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 왼쪽으로 쭉 갔다가 거기서부터 올라가면은 좀 쉽지 않을까요? 여기서부터 이제 왼쪽에 딱 붙어. 동전도 여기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이게 답이 아닌가 싶습니다. 너 어디 가니? 이게 너무 왼쪽으로 가면은 얘가 화면에 벗어나 버리니까 적당히 왼쪽에 살게요. 적당한 왼쪽. 적당히. 아니 왜? 좋습니다. 조, 조, 아. 보너스를 안 주네. 자, 이번부터 소리 안 지르기. 이거는 엔씨피 입단 맵 클리어란 뜻인데 엔씨피 입단 맵 클리어를 해가지고 지금 올린 거야? 아, 괜찮습니다. 엔씨피 유명한가요? 이렇게 하면 되죠? 엔씨피 유명하죠? 그 일본 팀 중에 제일 유명할걸? 점프 해볼게요. 이런 맵은 대체로 쉬운데, 그러니까 이득을 볼 수 있는데 이 맵은 어려워가지고 좋아요를 좀 못 받은 걸 수 있죠. 백만 보너스. 아, 뭔데? 왜 이렇게 뭔데? 다 저기서 죽었네? 거기가 어디였죠? 여기였죠? 와, 이 맵인가? 아닙니다. 됐죠? 요 정도. 깬 거 같은데? 마지막 점프가 어려워가지고 쉬기였나봐요. 그때까지 쉬웠는데. 좋아요.
자, 소리 안 지르고 사클. 유리토관을 타고, 주원씨의 유리토관을 타고. 어, 이거 했던 맵이네. 좋아요를 안 줬어. 제가 웬만하면은 좋아요를 주는데, 야! 야! 뭐지? 뭐지? 어, 죽을 뻔했네요. 아, 이게 맞나? 이게 맞는 거야? 아, 뭔데? 아니, 이게, 이거 둘 다 해놨어야지. 지금 X자 보세요. 밑에 지금 X자 봐. 이거 다 죽었잖아, 여기서. 한 칸을 해놓으면 어떻게 두 칸을 해놔야지. 주원씨 반성하세요. 아다리는 잘 맞네. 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였어요. 왔다리 갔다리. 이거 어떻게 알아? 가이드도 없구만. 아! 아, 이거 억까잖아! 내려가서, 앞으로 가서, 끝났어요. 아, 저거는 보너스가 아닌데, 철구는. 못 보였네? 너무한데? 주원씨. 마구가 많은 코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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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저게, 잠깐만, 저게, 알았어요. 이러면 안 돼? 왜, 왜, 아야. 아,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이, 여기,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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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알았죠? 패턴만 알면, 패턴만 알면. 패턴만 알면은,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생겨나? 왜 이렇게 생겨나? 그만 생겨나! 그만 생겨나! 그만 생겨나! 아! 자, 자, 자. 잡다 보면은, 잡다 보면은 많이 잡을 거예요. 최대한 많이 잡은 다음에 내려가서 홀 들어가면 돼요. 자식! 좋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어떻게, 어떻게 맵이 있다고야. <laughs> 폭탄을 리드해라. 유튜브는 다 연출이었나요? 열심히 해서 올린 거예요. 열심히 해서. 연출이 아닙니다. 그 저의 아! 저희 방송을 라이브로 시청하시면은 얼마나 고군분투하는지 딱 감이 오실 거예요. 달리면 안 되네. 달리지 말걸. 아, 야! 달리지 말, 달리지 말자고 했잖아, 우리. 약속했잖아. 자, 빨간색만, 빨간색만 조심하면 됩니다. 저런. 빨간색만 조심하면 돼요. 좋고. 온오프를 쳐야 돼 말아야 돼. 왜? 아, 잠깐만요. 지금. 아, 지금. 나 너무 빨리 왔구나, 지금. 그쵸? 저 위에 거를 지금 옮겨야 되는데. 위에 거 옮겨야 되는데 너무 빨리 왔어. 이게 아니야. 지금 이게 아니야. 아, 죽을 뻔했네. 위에 거랑 템포를 맞춰야 돼요. 이렇게 오면 안 돼. 저 자식이랑, 저 자식이랑 템포를 맞춰야 돼요. 달리면 안 됩니다. 달리면 안 돼요. 달리면 안 돼.
같이 가야 돼요. 같이. 살려주세요. 아니, 아까 그 버섯 어딨지? 버섯 어딨지? 아! 점프를 왜 그렇게! 아니, 버섯이 있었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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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라져가지고, 저기, 레일에서 사라져가지고 사라졌나봐. 와, 이제 힘들게 돌아가가지고, 개고생해서 돌아가가지고, 다시 시작했는데, 이거 맞고 먹기, 맞고 먹기, 맞고 먹기. 자, 이렇게. 이렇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친구야, 빨리 와. 영이 쉽죠? 영이 이제 쉽죠? 얘가 삼 포만 주면 돼요, 이 맵이. 그럼 이제 모든 게 완벽해지는 거야. 딱 집어넣고, 딱 막아버리고, 온오프 누르고. 설마. 진짜 거짓말하지 마. 아니, 거짓말하지 마. 에이. 거짓말하지 마. 에이. 있지? 있지? 아, 나이스! 와, 와, 휴, 휴, 휴. 아, 동전도 딱 깔끔하고 좋습니다. 아, 너무 좋고. 자, 이렇게 해서 삼십 목, 삼십 목 찍었습니다.